이제 마지막 챕터인데 미래의 이은지, 이제 앞으로 살아갈 날의 이은지, 어떻게 보면 아까 그냥 뭐 계획을 잡지 말자 뭐 이래서 이 미래의 이은지는 어떻게 보면 크게 의미 부여를 하고 싶지는 않지만 그래도 또 좋은 상상을 하면서 또 지내는 건 나쁘지 않으니까 책에 양희은 선생님이 이런 문구를 쓰셨어요.
네.
지금까지 살면서 27살이 너무나 힘들었대요. 그때 몸도 그러니까 암이 오고 집안 형편도 계속 안 좋아가지고 아픈 와중에 끊임없이 돈 걱정을 해야 되고 자기가 가장이기도 하고 어쩜 내 인생이 이렇게 힘들까.
아프고.
근데 27살 때 양희은 사진을 자기는 영정사진으로 하고 싶다고 써놨거든. 그러니까 저도 만약에 그러니까 뭐 양희은 선생님처럼 힘든 시기를 기억하고 싶어가지고 그거를 영정사진으로 할 수도 있지만 만약에 뭐 은지 씨는 뭐 다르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지금까지 뭐 긴 인생을 산 건 아니지만 가장 내 인생의 이 지점을 내 영정사진에 그걸로 삼고 싶다 할 때 그 내 인생의 그 시절은 몇 살일까요?
전 지금이요.
지금
30살.
30살의 이은지의 얼굴을 탁 내 인생에 그걸로 하고 싶다.
네.
지금까지는.
이제 사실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지금인 것 같아요.
음,
사실 이렇게 큰 주목을 받은 것도 처음이고 또 제 스스로도 막 고민을 많이 하는 시기도 사실 지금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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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깨우치기도 깨우치는 게 또 지금이고 어떤 거는 막 하고 나면 반성도 많이 하거든요.
음,
어떤 촬영 하고 나면 아, 내가 그때 왜 그랬지 막 이런 거 막 반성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지금이 저한테는 되게 복잡하면서도 오묘하면서도 행복하면서도 또 걱정되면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30살의 이은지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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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좋다. 그러니까 너무 지금 좋은 거잖아.
그쵸.
어, 어.
행복한 거죠, 지금.
그러니까 이은지 씨는 2021년도 이 가장 지금 행복한 이 시기를 인생의 가장 원포인트로 삼았고, 지금 마음속으로는 이런 거 이런 거 하고 싶은데 지금 뭐 정해진 스케줄 때문에 하지 못하는 나름의 어떤 뭐 콘텐츠 같은 게 있나요?
네. 저는 사실
음,
제가 낯선 사람들이랑 얘기하는 걸 되게 좋아하잖아요.
음, 음, 음,
그냥 경비 아저씨랑도 막 <laughs> 얘기하고 근데 사실 근데 저는 그게 정말 제가 궁금해서 많이 여쭤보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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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유재석 선배님처럼 좀 일반 시민분들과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유퀴즈 온더 블럭이나 그런 것도 좀 해보고 싶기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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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울린다, 어울린다.
하면서 막 얘기 듣고 진짜 모르는 게 있으면 물어보고 왜 그런 건지 막 그런 것도 되게 하고 싶고, 사실 면허도 좀 따고 싶은데 면허를 또 못 따서 그게 조금 아쉬워서 면허도 빨리 따고 싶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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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영어 공부를 좀 하고 싶어요. 맨날
영어 공부. 어. 사만타, <laughs> 사만타.
Oh my God, I'm really upset.
음, 음,
This is very 그것만 막 이렇게 하는데 사실 제가 정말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제가 영어를 정말 못하거든요.
음, 음, 음. 아니, 그 뭐, 영어 못하는 사람 많잖아.
그 문법적인 걸 아예 제가 좀 손을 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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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중학교 때부터 손을 놔서 좀 진득하게 좀 공부를 좀 해보고 싶다 해서 공부왕 찐천재 공부왕 홍진경 선생님처럼 네, 뭐 그런 원어민 분과의 어떤 뭐 그런 거라든지 조금 그런 것도 한번 좀 해보고 싶고.
음, 음, 영어 공부하러 다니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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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 그러면 이제 짧게는 운전면허를 따고 싶고, 그 다음에 영어 공부를 조금 뭐 그걸 뭐 프로그램 이용 같이 섞어서 하든 뭐 개인이 하든 영어 공부를 좀 잘해서 영어를 좀 몇 마디 하고 싶고, 그다음에 더 나아가서는 유재석 선배님처럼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만나가지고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고,
응? 음, 응,
이거 다 그냥 실현 가능한 그런 거예요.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책에 양희은 선생님이 남편분께서 결혼 전에 이제 그냥 데이트할 때 요런 걸 물으셨다고 해요. 프로포즈를 하고 싶은데 이 사람이 날 좋아할까 안 좋아할까 요게 이제 떨리는 마음에 넌지 떠보려고 이상형이 뭐예요 하고 탁 던져보고 나 뭐 이런 사람 좋아요 하고 나서 또 그 다음 던진 게 희은 씨는 결혼관이 뭐예요?
응, 응, 응,
이렇게 또 물어봤대. 결혼관. 은지 씨는 결혼관이 있습니까?
응,
내가 앞으로 결혼하면 어떻게 살고 싶다라든가 어떤 가정을 꾸려보고 싶다라든가 뭐 이런 거 막연하긴 하겠지만.
음, 뭐, 어, 결혼관. 저는 그 고난과 시련이 왔을 때 지혜롭고 긍정적으로 잘 이겨내는 결혼이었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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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사실 결혼 물론 행복하겠지만 행복 안에 시련과 고난이 없을 순 없거든요.
음. 그치, 살면서.
살면서. 그때 어떻게 잘 이겨내는지, 어떻게 지혜롭게 같이 좀 이겨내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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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일 중요하지. 맞아.
네.
그게 요즘은 어떻게 보면 좀 결혼 생활도 가볍게 생활해서 제 주변에는 조금 뭐 부부 사이에 힘듦? 누가 뭐 예를 들면 뭐 남편이 조금 하던 일이 좀 잘 안 되거나 와이프가 잘 하던 일이 잘 안 돼가지고 뭐 빚이 생기거나 뭐 이랬으면 우리 함께 똘똘 뭉쳐서 요거를 헤쳐나가 보자가 아니고 갈라쓰는 친구들이 그냥 이혼해 이러면서 그거 네가 잘못했잖아 이래가지고 저는 문자로 서로 이혼 통보해가지고 그냥 헤어지는 헤어진 커플도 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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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쉽게 쉽게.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게 어떻게 보면 그 20대 때 개인적으로 조금 힘든 시기를 겪어오면서 은지 씨가 그렇게 가족이 함께 헤쳐나간 그런 경험에서 이제 좀 그것도 있겠다, 그죠?
맞아요.
음,
또 그때 사실 20대 때 조금 가세가 기울게 되면서 집도 조금 작은 데로 이사가게 됐고 아빠 차도 되게 좋은 차 막 두 대씩 있었는데 그 차도 다 홀라당 없어지게 됐고 이제 갑작스럽게 그렇게 상황이 바뀌었는데도 참 덤덤하게 또 든든히 엄마 아빠가 이겨내시고 또 그 이겨내는 그 과정을 되게 잘 헤쳐나가는 걸 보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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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보기가 그래도 좋았어요.
음, 음,
그런 모습이.
음.
또 그렇게 하니까 또 행복이 또 찾아오고.
그러니까, 삶의 고난이 큰 선생님이 되어버렸네. 그러니까, 그쵸. 그때는 힘들었는데, 어.
그쵸. 그때는 나름 되게 힘들었죠.
근데 이게 내 앞으로의 미래의 어떤 삶을 살아가는데 큰 기준이 되기도 하니까 지금.
맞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은지 씨의 결혼관은 같은 방향으로 행복함과 어떤 어려움을 같은 방향을 보면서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서 어려움이 오나 즐거움이 오나 그걸 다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가정, 뭐 결혼 이런 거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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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긍정적인데 한번 또 뭐 어려움이 이렇게 몇 번을 어려움을 겪어보고 극복해서 또 잘 되고 한 사람은 앞으로 와도 그러라 그래 또 이거 또 지나가.
음, 음, 음. 맞아요. 예. 아, 아님 말고. 어.
그냥 좀 조금 버티면 괜찮아져.
예, 예, 예. 예, 예.
이런 마인드가 생기는 거잖아 이미.
그런 말 진짜 많이 해요. 친구들이 힘들어 하잖아요.
응,
그럴 때, 야, 너 그 일주일만 지나봐. 아무 생각 안 나.
어, 어,
맨날, <laughs> 맨날 그렇게 얘기해요.
맞아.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한 달 뒤면은 어차피 너 기억도 못 해. 막 이런 이야기들.
응, 응, 어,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는 편이에요.
음. 은지 씨도 주변에 친구들이 고민 상담 같은 거 하면 이렇게 이야기 많이 들어주는 케이스죠.
네, 들어주는 거 좋아하고 듣는 편이 저는 오히려 좀 편해요.
음,
제가 제 얘기를 잘 못해가지고, 제가 제 얘기를 잘 못하고, 제가 막, 뭐, 막 그런 걸 잘 못해서, 듣는 게 전 더 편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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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들어주는 게. 근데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되게 그게 위로가 돼주나 봐요.
음. 그치. 그게 나도 위로가 되고 듣고 나서 나도 뭔가 채워지는 느낌이 있어.
어,
들어주는 내 입장에서도.
자, 이게 오늘 이제 인터뷰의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제 30대를 시작을 하셨어요.
네.
이 30대 이 10년, 어떻게 보냈으면 좋겠습니까? 이제 요 30대 지나가면 이제 40대가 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30대, 어떻게 보면 인생의 가장, 진짜 중요한 포인트야. 왜냐면 중년으로 넘어가기 직전의 길목에서 이 30대는 참 신비로운 시기거든.
그니까 진짜 그러네요.
어떻게 보냈으면 좋겠습니까?
근데 저 진짜 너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애늙은이 같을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진짜 잔잔하게 지나가고 싶어요.
그 잔잔하게라는 말은 일적으로도 너무 빵 터져서 너무 지나치게 이러다가 이제 나 이제 더 이상 더 올라갈 데가 없는 거 아니야? 이런 것보다는
네네. 저는 그냥 솔직히 얘기하면 존재하되 드러내지 않으면서 그냥 잔잔하게 40대를 맞이하면 어떨까. 근데 존재하는데 드러내지 않으면서 40대가 오면은 그 40대가 아마 되게 반짝반짝 예쁘게 빛나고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묵묵히 주어진 내 일을 하면서 그냥 열심히 하면서 이 30대를 보내, 막 그렇게 막 뭔가 나 잘 돼야 돼. 나 요거 해가지고 상 탈 거야.
상 탈 거야! 막 이런 그런 생각 없이.
이런 거보다는 주어진 일, 그 다음에 하고 싶은 프로그램 이런 거 충실히 재밌게 하면서 30대를 지나다 보면 40대가 됐을 때는 자연히 어느 정도의 위치에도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지 않을까.
네.
근데 저는 그런 게 더 무서운 것 같아. 그게 지금처럼 어느 정도 큰 욕심 없이 내려놓고 가면 또 힘이 빠져가지고 또 너무 또 일이 잘 돼서 일이 또 잘 되고.
그럴 수도 있겠다. 너무 재미없죠, 지금 이 대답이.
아니, 아니야, 아니야. 이게
괜찮아요?
보는 사람들은 또 이게 또 집중해서 보게 되거든. 잔잔하게 얘기해 주는 게.
근데 제가 또 ENFP지만 이런 모습이 있다는 거를 여기 지금, 여기 이 채널에서 지금 아마 또 처음 보여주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응, 응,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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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뭔가 그냥 갖고 있지만 그렇게 파도처럼 이런 거보다는 그냥 잔잔하게 하다 보면은 또 40살의 저는 되게 반짝반짝 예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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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래에 이제 이 30대 이은지는 잔잔하지만 맡은 바 역할을 충실히 하면서 지내고 싶다는 걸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자, 사실 뭐 출책이라는 프로그램이 그래요. 그 뭐 책을 본격적으로 소개한다기보다 그 책을 통해서 게스트의 인생을 이제 들여다보는 코너이기 때문에 이 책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양희은 선생님이 살아온 인생을 아주 덤덤하게 그냥 책 제목 그대로 그러라 그래 하면서 이렇게 후배들한테 얘기해 주듯이 한 책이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책을 한번 보시면 좀 위안 아닌 위안도 되고 힐링도 되고 아주 편안한 책이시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그래서 이은지 씨도 조금 웃음기는 살짝 빼면서 좀 진지하면서도 좀 유쾌한 인터뷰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너무 재밌었고 또 어떤 저의 이야기를 하는 그런 창구가 많이 없었는데 이렇게 또 제 얘기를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흥미로웠던 작업이었던 것 같고요. 또 제가 읽은 거, 제가 경험한 것들을 참 추천하는 거가 좋은 거잖아요. 근데 이 책을 읽으면서 그냥 정말 우리 큰언니가 옆에 앉아서 야, 나 때는 말이야 이랬었어 이렇게 재밌게 그냥 얘기해주는 책이라서 여러분들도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저희가 끝날 때 막판에는 좀 텐션을 오버해가지고 제가 자, 이상 출첵이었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하면 약간 래퍼들이 하듯이 약간 출첵!
아, 요런 느낌? 출첵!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었습니다 하고 박수 치고 끝낼게요.
알겠습니다.
자, 이상 개그우먼 이은지 씨의 출첵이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출첵!
출첵! 예, 감사합니다.
예! 뿌뿌뿌뿌뿌뿌뿌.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재밌다.
컷!
<laughs>